네, 안녕하십니까 회원님, 강세입니다. 어, 제가 로또를 오래 많이 했어요. 그러니까 뭐 거의 일 회부터 했다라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은데, 일 회부터 지금까지 어, 자료를 분석하고 많은 배출자도 냈습니다. 근데 로또는 그래도 어렵습니다. 어렵고요. 분석은 로또 강세하고 강강세에서 하고 있고요. 멤버십 가입은 유튜브에서 하시면 됩니다. 똑같이 모든 자료의 열람과, 열람과 마지막에 고정수 제외수가 가능수가 나갑니다. 어, 카톡 후원이나 카톡 후원도 똑같습니다. 자료 보는 거하고 그 다음 고정 제외수 나가는 거하고 이쪽으로 문자 주시면 될 것 같고요. 어, 이번에는 이번에는 우리가 로또가 게임이잖아요. 게임입니다. 근데 이제 조합을 하려고 합니다. 이번 회차에 참 그리고 안내, 안내가 있는데 어, 제가 저희 사이트가 로또모임 사이트가 안 됐다고 말씀을 드렸죠. 안 되었어요. 그러니까 어, 좀 오류가 나서 이 회 동안 이 회인가요? 삼 회인가요? 예, 하지를 못했죠. 그래서 지난주부터 사십사 회부터 어, 다시 하게 됐습니다. 다시 하게 돼서 어, 이제 정상적으로 운영이 되고 있습니다. 뭐 그래봤자 뭐 그냥 그거죠. 자, 지난 회차에 이 등 한 분, 삼 등 네 분, 사 등, 오 등 이렇게 나왔네요. 근데 이렇게 나와도 제가 우리 회원님들한테 항상 말씀드리지만 확률이에요, 확률. 그죠? 얼마만큼 필터링을 잘하고 숫자를 많이 선택하느냐에 따라서 조합수가 확 줄어드는 겁니다. 이걸 꼭 명심하셔야 돼요. 그리고 당첨자는 삼십오 퍼센트 비율밖에 안 돼요. 나머지 육십오 퍼센트는 꽝이라는 거예요. 조합을 하더라도 그걸 꼭 염려해 두시기 바랍니다. 그리고 안내사항은 어, 이거예요. 어, 첫 번째 로또 모임이 어, 다시 그게 사이트를 어, 열람하실 수가 있고요. 어, 이번에는 선택조합 회원님을 모집합니다. 소수로 모집, 소수만 모집을 하고요. 어, 일 등, 이 등, 삼 등 만들기 조합이에요. 물론 뭐 저희가 일 등, 이 등 다 조합을 해서 하죠. 근데 어, 이번에 이제 그 소수 모집하는 것은 강세 구간하고 색분석만 가지고 분석해요. 요 두 개만. 다른 거는 적용하지 않습니다. 그래서 강세 구간하고 색분석만 딱 적용해 가지고 어, 조합을 새로이 해보려고 해요. 새로이. 새로이 딱 해보려고 하거든요. 그래서 어, 많은 인원을 모집하지 않고 소수만 모집합니다. 관심이 있으신 분은 어, 한번 어, 내용이 괜찮아요. 내용이 괜찮아서 한번 관심 있으신 분은 문의하시기 바랍니다. 자, 오늘은 뭐를 할 거냐면 우리가 이제 첫 번째 거는 뭐냐 하면 이거죠. 자, 이것은 뭐냐 하면 우리가 그 전체 이제 빈 공간수에서 멸이냐 한수가 나올 거냐 이것을 나타내는 자료입니다. 우리가 왜 나이 분석할 때 나오는 그거하고 일맥 어, 상통합니다. 일맥상통하고요. 제가 한 개 한 개씩 같이 적용하는 거를 보여드리겠습니다. 이것이 왜 중요한 건지를 어, 보여드리도록 할게요. 자, 첫 번째 나오는 것이, 그러니까 첫 번째 나오는 것은 여기 빈 공간에서 제로나 한 수가 나와야 된다. 몇 개였을 때, 빈 공간이 아홉 개였을 때 제로나 한 개가 나오더라. 그러니까 기본이죠. 평균이에요. 평균. 제로나 일이 나오더라. 그리고 여기는 뭐예요? 이에서 사수 자료예요. 반드시 출현은 해요. 출현을 하는데 두 개가 나올 때가 있고 네 개가 나올 때가 있더라. 결론은 두 개가 나왔죠. 여긴 뭐냐 하면 이 두 개하고 네 개가 나오는 이 자료에, 이 자료에 강세 구간에서 가장 긴 구간을 집어 넣었을 때 몇 수가 나오더냐는 거예요. 그랬더니 보시는 바와 같이 한 수가 나왔어요. 그죠? 그리고 그 옆으로 가게 되면 소수예요. 소수. 우리가 기본적으로 소수가 어, 멸하거나 한 수나 두 수. 음, 평균은 이제 기본 일 수라고 생각하시면 돼요. 평균값을 따지면 한 일에서 이 수 정도 나올 거예요. 자, 소수는 그러면 어떻게 되더냐 하니까 소수는 제로였습니다. 이 회차에 제로였어요. 그러면 우리가 회차를 넘어가면서 이제 일일삼십팔 회가 되겠죠. 그럼 우리가 이제 여기서 알 수 있는 건 뭐냐면 그 다음 회차에 우리가 예측을 해볼 수 있는 게 있습니다. 어, 얘가 이에서 사 수니까 이 수보다는 조금 더 나올 수 있다라고 예상을 할 수 있죠. 이에서 사 수니까 그러니까 예상을 하는 거예요. 그렇게 예상을 하는 거고, 얘는 어, 긴 구간이라도 어떻게 됐든 뭐 작게 나오네. 파란색이 많아도 숫자는 작게 나오네 라고 예상을 할 수 있습니다. 소수에서는 나오지 않았기 때문에 다음 회차에는 나오지 않을까 라고 예상을 할 수 있어요. 자, 그리고 여기 노란색에 있는 이 제로는 뭐냐면 이 파랑색이 얘하고 합쳐지는 숫자, 즉 어, 없죠? 삼이 없죠? 없죠? 여기가 요렇게 요렇게 합쳐지는 숫자에서 당첨번호가 있느냐 없느냐를 노란색으로 표현했습니다. 그러니까 두 수 중에 어떻게 돼요? 두 수 중에 없네 라고 예상이 되는 거죠. 자, 여기에서 우리 회원님들이 잘 아시는 나연 분석을 집어넣어 보겠습니다. 집어넣어 볼게요. 어디다 집어넣을까요? 여기다가 집어넣어 볼게요. 자, 여기에다가 집어넣어 봤습니다. 아, 어디가 좋을까? 아, 소수 쪽에 집어넣는 게 낫겠네요. 소수 쪽에 이렇게 집어넣어 봤어요. 아이, 헷갈리네. 자, 요렇게 해야 숫자가 안 보이죠? 안 헷갈리겠죠? 자, 오케이. 요렇게 넣었습니다. 자, 넣어보면 무엇을 알 수 있느냐 하면 처음에 이 빈 공간의 숫자, 가장 큰 공간이 여기에 접해져 있다라는 것을 알 수 있어요. 그렇죠? 어느 쪽에 오 번, 육 번, 칠 번, 그리고 여기에 접해져 있다. 오 번, 육 번, 칠 번 여기와 여기와 요렇게 가장 큰 그림을 그리고 있다라는 거예요. 팔 번, 사십 번 요렇게 그림 공간이 나타내어져 있다. 그러면 결론적으로 우리가 생각을 해보면 저기에서는 영 아니면 일수, 평균값이 일수면 여기에서 한 수만 나와야 된다라는 것을 이야기하죠. 그쵸? 그리고 이제 파란색을 한번 생각해 보세요. 파란색. 파란색을 생각해 보면 요렇게 되겠죠. 그쵸? 요렇게. 그쵸? 요렇게 됩니다.
이렇게 됩니다. 자, 우리는 검은색과 파란색에서, 검은색과 파란색 중에서 많아야, 그러니까 최소 두 수, 많으면 세 수가 나오더라는 거예요. 그림 그려졌죠? 나머지는 어디에서 나와야 돼요? 그쵸? 나머지는 이 공간이 아닌 수, 아닌 수에서 나와야 된다는 거예요. 이렇게 붉은색으로 할까요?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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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렇게 존재하더라는 거예요. 아하, 대충 이제 결론을 지었어요. 그러니까 한 가지의 룰을 정해서 걔네들이 이렇게 이어지는지를 파악을 해야 되는 거죠. 자, 돌아갑니다. 돌아가서 봤더니 하나만 보고는 우리가 정확하게 알지 못하죠. 일곱 수가 되었습니다. 칠 수. 아까는 구 수였는데 칠 수가 되었어요. 칠 수가 돼서 구 수에서 칠 수로 내려가면 내려갈수록 어떻게 돼요? 확률은 작아지죠. 즉 영이나 일이죠. 그죠? 영이나 일이라는 걸 우리는 알고 있습니다. 뭐가? 이 번, 육 번, 칠 번, 이, 사, 삼, 공, 삼, 일, 사, 삼, 이 나오면 한 수, 아니면 제로 이런 거죠. 얘는 뭐예요? 이에서 사 수 자료, 이에서 사 수 자료 알고 있다시피 이에서 사 수 자료. 얘는 뭐예요? 강세 구간 나오면 한 수. 얘는 두 수 나온 것을 그대로 보여주고 있고요. 얘도 역시 한 수 나온 것을 보여줍니다. 소수는 기본적으로 영에서 뭐 일, 이 나온다 그랬죠. 소수에서 두 수가 나왔습니다. 지난 회차 소수가 안 나왔기 때문에 사실은 이번 회차에 소수에 신경을 써야 되겠죠. 그죠? 자, 이렇게 되었습니다. 여기에서 이제 우리는 아까 붙였던 것을 또 한번 접목해 봅니다. 여기에서 접목을 하게 되면 이렇게 되겠죠. 이렇게 되겠죠. 자, 우선 검은색의 아이는 어떻게 돼요? 이, 육, 칠. 자, 검은색의 아이 볼게요. 이 번. 아이고. 이 번. 이 번. 그리고 육, 칠. 육, 칠. 그리고 이, 사, 삼, 공, 삼, 일. 이, 사, 삼, 공, 삼 하나, 그리고 사십삼이에요. 알고 있다시피 검은색에서는 제로이거나 많아야 한 수이에요. 우리가 구일 때 뭐 한 수가 나오거나 두 수가 나왔죠. 구 밑점으로 나왔을 때는 제로에 가까운 그런 숫자가 됩니다. 그쵸? 그 다음에 뭐예요? 파란색 구간은 우리가 거의 필출하는 음, 구간인지 알죠? 뭡니까? 이오에서 삼십사까지. 삼십사까지. 그쵸? 자, 우리가 또 하나 알고 있는 게 뭐예요? 라인 분석에서 라인 분석의 빈 공간에서는 반드시 일에서 이 수가 나와야 돼요. 이거죠, 이거, 이거. 사십오가 나오고 삼십삼이 나와요. 이 빈수에서는 반드시 나와야 돼요. 라인 분석은 얘하고의 특징이 반대의 특징을 가지고 있어요. 그쵸? 그랬더니 어떻게 됩니까? 그랬더니 여기에서 한 수가 나오고 나머지는 어떻게 돼요? 검은색에서는 다 몰살하고 여기서 한 수, 나머지 숫자에서 다 나오는 모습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하나만 더 해보고 이번에 차크를 해보겠습니다. 자, 이제 우리 여기에서 예상하는 게 뭐죠? 어, 첫 번째 소수에서는 두 개가 나왔어. 평균값보다 조금 높죠. 평균값보다 좀 높고, 얘는 두 수, 여기서도 두 수, 이에서 사 수 자료인데 이 수가 제일 작잖아요. 그러면 다음 회차에는 뭐 어떻게 만들어질지는 지금 모르겠으나 다음에는 좀 많이 나와도 되지 않을까라고 생각할 수 있어요. 생각은 그렇다는 거죠. 구 회차로 넘어갑니다. 구 회차로 넘어갔더니 얘는 두 수예요. 당연히 얘는 없다라고 보시면 맞아요. 그쵸? 뭐예요? 이하고 삼, 이. 이하고 삼십이. 여기가 되겠죠. 이하고 삼십이가 될 거고요. 어, 그건 조금 이따 하고요. 여기에서는 이 구간에서는 자, 이에서 삼 수 자료, 어, 이에서 사 수 자료인데 여기를 보면 세 개가 나왔어요. 그런데 강세 구간하고 어떻게 돼요? 똑같아요. 그죠? 똑같죠? 강세 구간이 굉장히 길다, 길었다는 거예요. 굉장히 길었어요. 그쵸? 한 개만 굉장히 길었어요. 그리고는 그냥 세수가 나왔죠. 자, 노란색에서는 어떻게 돼요? 아까 얘기했던 노란색에서는 계속 제로가 나오고 얘는 일, 이번에는 삼수가 됐죠.
자, 이걸 그대로 또 가져와 보겠습니다. 일삼십구 회차. 가져오기 전에 생각해야 될 게 뭐죠? 얘 공간에서는 둘 다 멸이고 여기에서는 이에서 사수고 얘하고 똑같다. 가지고 왔습니다. 빈 공간에서 어떻게 돼요? 일에서 이수라는 걸 우리는 알고 있어요. 맞죠? 일에서 이수, 일에서 이수. 그런데 이 파란색 이에서 사수 자료가 얘하고 똑같기 때문에 무조건 우리는 두 수 이상은 나와야 된다는 걸 알고 있어요. 어디에서? 바로 이 공간이잖아요. 이 공간에서. 그죠? 이 공간에서. 이 공간에서. 이 공간에서. 그럼 어떻게 돼요? 나머지는 이 붉은색이 그려지고 검은색이 그려진 곳에서 각각 나와야 되죠. 그죠? 이 구간을 여기에서는 기본 이에서 삼수가 나와야 되고 붉은색 그림, 그림에서는, 네모에서는 나머지는 다 바깥에서 나와야 돼요. 물론 라인 분석에서도 여러 가지가 숨어 있죠. 뭐가 숨어져 있나요? 라인 분석 우리가 그려져 있는 부분 필출 구간, 그죠? 그리고 필출 라인, 필출 라인, 그리고 가로줄 멸 라인, 이 라인에서 필출되어야 된다는 거. 뭐 기본적인 라인 분석에 대해서는 지금 얘기를 하지 않을게요. 그 내용은, 내용은 다 알고 계시잖아요. 자, 그래서 쭉쭉쭉쭉 넘어갑니다. 그래서 뭐 똑같은 소수에서도 같이 나오기도 하고요. 쭉쭉쭉 또 넘어왔어요. 그래서 사십사 회차를 보겠습니다. 어, 빈 공간은 네 개예요. 네 개. 당연히 멸했고요. 여기에서는 세 수가 나왔습니다. 그리고 강세 구간에서 이십육과 이십칠 구간에서 한 개가 나왔어요. 어, 요렇게 가장 짧게 나올 때에는 뭐 당연한 말이지만 대부분은 이렇게 출현을 합니다. 근데 아주 간혹 멸할 때가 있긴 있어요. 참고하시고요. 자, 여기에서 사십사 회차 걸 가져와 보겠습니다. 사십사 회차 걸 가져오면 이렇게 되겠죠.
우리 회원님들이 선택하시기가 좀 편하게 선택하시라고 제가 이거를 실행을 하는 거예요. 봤더니 이이, 이사, 삼이, 사이는 어떻게 돼요? 이이, 이이, 이사, 삼이, 사이는 아웃이야. 맞죠? 자, 우리가 필출 구간이 있어요. 어디에요? 이 삼십이를 기점으로 해서 이렇게 네모를 제가 쳐드렸잖아요. 여기 어떻게 돼요? 반드시 필출되어야 되죠. 일에서 이수. 그쵸? 거기에서 사이하고 삼이는 아니야. 다른 놈을 찾아야 되라고 얘기하는 거하고 똑같은 거예요. 맞죠? 그리고 나서 이제 여기가 조심해야 돼 라고 하는 그런 구간이죠. 뭐예요? 요게 파란색으로 요렇게 되는 겁니다. 그렇죠? 요렇게 의식이 되는 거죠. 그러면서 우리가 어디에서 이에서 사수가 나와야 돼요? 자, 보통은 이렇게 큰 덩어리나 에서 많이 나오죠. 구 번에서 뭘로 칠하지? 어, 이 색으로 칠할게요. 자, 구에서 십일, 십오에서 십팔, 그리고 이십육에서 이십팔, 삼십오, 그죠? 그리고 이구, 삼육, 삼십칠, 그리고 오, 육, 칠에서 어떻게 돼요? 이에서 사수 자료이기 때문에 나와야 되는 거죠. 나머지는 어떻게 돼야 돼요? 나머지는 다른 곳에서 나와야 됩니다. 그렇죠? 그럼 다른 곳에서 어떻게 나왔는지 볼까요? 삼 번, 사 번, 그죠? 삼 번, 사 번, 십이 번, 삼십사 번, 육 번이 나왔네요. 그렇죠? 자, 사십오 회차를 보도록 하겠습니다. 사십오 회차 보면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이죠. 팔은 구보다 작습니다. 맞죠? 뭐, 구를 기점으로 한다 그랬죠? 얘는 멸이거나 나오면 한 수예요.
그래, 이때까지 해본 경험에 의하면 그렇다는 거죠. 얘는 뭐예요? 얘는 보면 뭐 꾸준히 나오다가 안 나오다가 뭐 두 수 나오다가 세 수 나오다가 많이 나왔다가 적게 나왔다가 계속 반복하는 아이죠. 기본 음, 두 수는 생각해야 돼요. 그죠? 기본 두 수는 생각해야 되는 아이입니다. 이쪽은 뭐예요? 파랑색. 십삼부터 십육까지 이오, 이육, 이칠, 삼삼까지 뭐예요? 기본 일수는 나오더라. 그쵸? 우리가 알고 있는 내용이에요. 기본 일수는 나오더라. 얘는 뭐죠? 소수죠. 아이, 가려버렸네. 지난 회차 소수에서 한 수가 나왔네요. 멸하진 않았습니다. 한 수 나왔고요. 두 수 나왔고요. 자, 보면 소수에서 기본, 뭐 멸할 때도 있지만 기본 한 수에서 두 수는 나와요. 그쵸? 그럼 이 숫자가 열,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열하나, 열둘, 열셋, 열네 수예요. 기본 한 수. 뭐 많을 때는 사실 많이 나와요, 소수가. 그러나 기본 한 수 아니면 두 수는 생각해야 됩니다. 이 자리 다 기억해야 되죠. 자, 이제는 여기를 막으면 안 됩니다. 막으면 안 되고 위에 거를 막을게요. 위에 걸 막으면 이렇게 되겠죠. 이렇게 됩니다. 자, 여기에서 검은색을 가져와 볼게요. 검은색 어떻게 되나요? 좀 가서, 예. 먼저 검은색을 칠해 보겠습니다. 일 번. 아이고, 아이고. 일 번이죠. 구 번입니다. 그리고 이, 사, 삼, 하나예요. 이, 사, 삼, 하나. 그리고 이, 구, 삼, 공, 삼, 하나. 그쵸? 그리고 사, 삼, 사, 오. 여기까지예요. 자, 첫 번째. 첫 번째 뭐예요? 우리가 필출 구간이 어디로 묶여져 있어요? 이삼, 이사, 이오, 삼공, 삼일, 삼이, 삼칠, 삼팔, 삼구가 필출 구간으로 묶여져 있습니다. 거기에서 뭐예요? 이사, 삼공, 삼일가 약할 수 있다, 멸할 수도 있겠다 라는 것을 이야기해줘요. 그럼 나머지는 뭐예요? 이삼, 이오, 삼이, 삼칠, 삼팔, 삼구에서 나올 확률이 높다라는 것을 이야기하죠.
맞죠? 그 다음 파란색으로 갑니다. 파란색으로 가면 이렇게 되죠. 일삼일사 파란색, 일오, 일육, 그리고 이오, 이육, 이칠, 그리고 삼십삼 이렇게 돼요. 자, 얘는 두 수가 나오는 것보다 한 수가 나오는 게 맞더라는 거예요. 자, 그럼 어느 한 곳을 우리는 어, 포기를 해야 된다라는 이야기가 될 수도 있죠. 맞죠? 앞에 거는 검은색은 뭐예요? 멸하거나 멸하거나 잘해야 한 수. 얘는 필출을 하는데 한 수가 될 확률이 훨씬 더 높더라는 겁니다. 그쵸? 이제 여기서 마지막 하얀색 부분은 어떻게 돼요? 하얀색 부분은 우리가 일에서 이 수가 반드시 필출해야 되는 자리로 알고 있어요. 맞죠? 하얀색 부분 팔, 십, 십일, 십이, 십칠, 십팔, 십구, 이. 그쵸? 일에서 이 수가 나와야 되는 자리인 걸로 알고 있어요. 거기에 물론 이제 여기에 나와 있는 십오, 이육, 삼삼도 여기에 포함은 됩니다. 맞죠? 자, 그러면 여기에서 이에서 사 수 자료, 기본 두 수는 나오는 자리는 어떻게 돼요? 여기죠? 이거잖아요. 이제 이거 얘잖아요. 그러면 이에서부터 칠까지 맞죠? 이에서부터 칠까지 그리고 십일, 십이, 십삼, 십사는 저기에 보태, 보태져 있죠? 십오, 십육도 여기에 포함되어 있죠? 그리고 이오, 이육, 이칠 여기에 포함되어 있죠? 포함되어 있지 않는 아이는 이 아이들이에요. 이에서부터 칠까지, 십일에서 십이, 삼삼, 삼사, 삼오. 그쵸? 이제 우리는 따로 어떻게 선택해야 될지를 결정을 해야 됩니다.
어, 제 같은 경우에는 이 빈 공간에서 기본 세 수를 가지고 갈 거예요. 기본 빈 공간에서. 왜냐하면 두 수가 나오기 때문에 한 수는 보험수로 해서 어, 세 수를 넣을 거고요. 그 다음 우리 이 구간 필출 구간에서 기본 두 개는 가지고 가야 돼요. 뭐 한 수가 나올 때가 있고 두 수가 나올 때가 있죠. 이 조합하는 그 성격의 번호를 이야기하는 겁니다. 일에서 두 개는 가지고 가야 되겠죠. 나인에서 어떻게 돼요? 나인 분석에서 이하고 칠에서 세로에서는 반드시 한 개의 세로는 둘 다 출하거나 하나는 반드시 출해야 되죠. 그게 뭐예요? 이하고 칠입니다. 그리고 마지막 가로줄. 둘 다 나올 수도 있고, 그죠? 삼육 가로줄과 사삼 가로줄 한 개는 반드시 필출한다. 그러면 자, 보라색 부분이 우리가 네모 쳤는데 보라색 부분이 쭉 길게 남아 있어요. 뭐예요? 이거, 이 부분 얘기하는 겁니다. 이 부분. 보라색 부분이 쭉 길게 남아 있죠. 여기에서 당연히 한 수가 나와야 되겠죠. 자, 처음 하시는 분은 다소 헷갈릴 수도 있는데요. 헷갈릴 수도 있습니다. 그러나 이것을 어, 여러 번 경험하셔야 돼요. 그리고 소수의 자리도 한번 봐보세요. 이 번, 삼 번, 오 번, 칠 번, 십삼 번, 십일 번 쭉 나오죠. 십칠 번, 십구 번, 이십삼 번 몇 수 나와야 된다 그랬어요. 하나나 두 개. 나머지는 뭐예요? 아웃입니다. 마치겠습니다. 강세였습니다. 참, 아, 마지막에 이거는 아까 우리가 안내드렸던 이거는 우리가 게임이잖아요. 어, 그래서 이 게임을 한번 즐겨서 이 등수를 만들고자 하시는 분만 신청하시면 될 것 같아요. 마치겠습니다. 강세였습니다.